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주에서 제일 예쁜 빌라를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다른 타입 두 가지 타입을 소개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실제로 많이 와서 봐주셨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공개되는 타입인데 이 타입의 장점은 외부에서 누가 왔을 때 실내를 볼 수가 없습니다. 복도식으로 기역자로 꺾여 있는 타입이었고 이번에도 가변형 방이 있어서 방을 네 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주방과 이 폴딩 도어 있는 방이 아주 유명한 빌라죠. 이 빌라의 위치는 급행열차가 있는 운정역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고 편의시설은 다리 건너에 있는 운정신도시 상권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운정 신도시에는 정말 큰 호수공원이 있는데요. 운정신도시 호수공원에서 산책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집들이 보고 싶으시면 주말 상관없이 언제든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도 열심히 촬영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빌라의 외관 모습입니다. 면적이 큰 편이라서 건물이 다른 빌라들보다 훨씬 더 크게 느껴집니다. 주차는 세대별로 한 대씩 할 수 있는데 어, 이 집의 또 장점은 건물 아래쪽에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현관에는 계단이 없습니다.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겠죠. 엘리베이터에 탑승까지 계단이 없습니다. 그리고 쉰들러 제품이고 엘리베이터는 좀 큰 엘리베이터입니다. 낮은 쪽에도 버튼이 있어요. 십삼 인승입니다. 오늘은 이 왼쪽에 다른 타입의 모델하우스를 소개하겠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전실 사이즈는 보통 빌라들과는 비슷합니다. 하지만 신발 서랍장의 왼쪽에 상부장과 하부장이 나뉘어서 문짝 여섯 개가 있고 이 오른쪽에도 수납 공간을 위쪽이랑 옆쪽 그리고 벤치 형태로 만들어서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자주 신는 신발은 이 아래쪽에 이렇게 보관하면 훨씬 더 깔끔하겠죠.
그리고 금색으로 포인트를 많이 줬는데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에서 일괄 소등 장치를 못 봤는데 들어오니까 이 왼쪽에 일괄 소등 버튼이 있네요. 어, 외부에서 들어왔을 때 거실이라든지 주방이 보이지 않습니다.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구십 도를 꺾어야 거실과 주방으로 나갈 수가 있고, 저기부터 보여드리고 오면 제가 동선을 놓칠 것 같아서 입구에 있는 방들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어, 두 개의 방이 붙어 있습니다. 먼저 이 왼쪽에 있는 방은 음, 이 정도 사이즈고 모두 합쳐서 네 개의 방까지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는 이 뒤쪽에 수납장 문을 만들어서 여기에 이제 붙박이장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지금 방금 제가 엘리베이터가 여기 위치였어요. 그래서 뒷부분에 남는 공간에 여기를 문을 달아서 붙박이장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온도도 모든 방에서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방은 이 원목으로 시공을 했고, 거실과 주방은 어, 이 비앙코 패턴의 타일인데요. 이거는 수입산입니다. 영상에서는 비슷하게 보이겠지만 실제로 보시면 조금 다른 느낌의 수입 타일로 바닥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방이랑 비슷한 사이즈의 방이에요. 어, 딱 손님들이 오면 아주 좋아하게끔 디피도 아기자기하고 또 거실 주방은 고급스럽게 디피를 해놨습니다. 디피도 잘하고 집도 예쁘고 그리고 또 가장 넓은 빌라라서 분양 속도가 아주 빠른 것 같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배달 음식을 아주 많이 시켜 먹는데 외부인들이 실내를 못 본다는 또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으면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비앙코 패턴의 타일들로 그리고 금색과 흰색으로 실내 인테리어를 많이 했네요. 그리고 비데까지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부부가 사용할 수 있는 넓은 안방입니다.
또 이 집의 장점이 이런 예쁜 이런 소품들로 집을 더 고급스럽게 인테리어를 아주 잘합니다, 여기가. 그리고 이 침대 옆쪽에는 세 칸의 이 흑경을 달아놨어요. 여기를 이렇게 열어보면 한 칸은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 또 여기는 양쪽으로 이렇게 문을 열면 드레스룸을 만들었습니다. 요 깊이가 꽤 있어서 많은 옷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부족하다고 하면 이 오른쪽 벽 쪽에 서랍장 정도를 한두 개를 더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설치는 되어 있지 않지만 모든 방과 거실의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 치고는 길이가 조금 더 깊은 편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이 해바라기 샤워기를 설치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더 여유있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이 폴딩 도어를 실내에 달아서 조금 더 유명한 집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를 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방으로 사용하려면 이 폴딩 도어를 닫고 안쪽에 커튼이라든지 블라인드를 설치하면 여기를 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 조절기를 여기다도 이렇게 하나 시공을 한 것 같고요. 아니면 식구들이 많이 왔거나 우리는 넓은 거실을 사용해야 된다 그러면 이 문을 다 열어서 여기까지 확장을 해서 이렇게 넓은 거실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식탁 자리, 다이닝 룸으로 활용할 수도 있어요. 오늘 소개하는 이 집이 식탁이 조금 높은 편입니다. 저 식탁이 어린 아이들은 사용하기 불편할 것 같은데요. 아니면 또 식구 구성원들이 많아서 육 인용 이상의 식탁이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를 식탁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델하우스는 여기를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는데, 아, 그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를 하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에 사무실로 이렇게 꾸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용 면적은 스물한 평이고 분양 면적은 삼십칠 평 타입입니다. 그리고 이 호실의 장점은 앞쪽이 막힘이 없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아트홀 위쪽에는 백 인치 스크린까지 다 기본 제공됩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 소개했던 타입은 여기가 그냥 통창이었는데요. 여기는 수납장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모델하우스라서 디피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모든 호실들이 여기 통창을 이렇게 수납장으로 꾸몄다고 합니다. 냉장고 자리는 여기 한 대고, 김치 냉장고는 이것도 기본 옵션입니다. 여기도 이 전면부에는 상부장을 하지 않아서 주방이 조금 더 예쁘죠. 양쪽에 환기창도 어, 갈라놔서 조금 인테리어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식기세척기, 그리고 뒤쪽에 칼 도마 살균기, 광파 오븐 레인지까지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인덕션과 하이라이트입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에 이 보일러가 안 보이게 수납장 문을 달아놨습니다. 훨씬 더 깔끔하죠. 그리고 이 세탁기와 건조기는 옵션이 아닌데 가장 큰 제품도 들어갈 수 있게 이게 다 이렇게 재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수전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어, 제가 일산에서 인기가 많고 만족도가 아주 높은 이 고급 빌라를 소개했습니다. 복층 타입도 있으니까요. 어, 이 집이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